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선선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나 걸어라, 내 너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찬양으로 고백드리고 기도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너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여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라. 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소발레이디스 캔네이 케르벨데스 나이셔와레 캄바르와이레스 켈레이 케르와이레스. 주여 주여 주여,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급하시는 힘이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무거운 십자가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능력의 장중에 붙드시고 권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능히 감당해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힘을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알게 해주셔서 주여 잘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오직 예수교회를 세우시고 이 전을 통하여서 이 전라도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주님, 사람이 볼 때에는 불가능한 일을 합니다. 참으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좌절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이 한 걸음 걸음을 내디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면서 대한민국이 변화되게 하시고 전라도가 새로워지도록 하나님의 요청에 의하여 우리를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주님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이 군산이 복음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군산 땅 되게 하시고 군산의 교회들이 되게 저들의 가려진 면박이 벗어지게 하시옵소서. 흑암 권세를 멸하시옵소서. 이 밤에도 크신 은혜로 우리 가운데 내주 충만 역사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